Self Hairstyle Tutorials Wet Hairstyle Natural Hairstyle. 먼저 헤어 primer를 모발 전체에 발라줍니다. 자연스럽게 가르마가 생기도록 머리를 빗어주세요. 그 다음 뿌리 볼륨을 살려주기 위해 드라이어를 사용하겠습니다. 가르마 방향으로 손가락을 넣어 머리카락을 살짝 집어 올린 후 드라이어로 열을 가해줍니다. 2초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4초간 식혀줍니다. 앞머리는 고데기를 사용해 볼륨을 살려줍니다. 앞에 한두 가닥은 얇은 고데기로 포인트를 줍니다. 이제 젖은 머리를 연출할 수 있는 크림 제품을 준비합니다. 모발 전체에 제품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스타일을 고정하기 위해 finish 스프레이를 헤어 전체에 뿌려줍니다. 쉽죠? Curly 헤어스타일. 웨트 헤어스타일을 만드는 제품을 준비합니다. 이번엔 빗 위에 제품을 올려 머리카락 전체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무스를 먼저 발라주면 스타일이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죠. 제품을 충분히 바른 후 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려줍니다. 고개를 숙여 머리를 말리면 자연스러운 헤어 볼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데기를 사용해 컬을 만듭니다. 머리카락을 조금씩 잡아 물결 웨이브를 넣어줍니다. 적당량의 헤어밤을 손에 덜어 머리 전체에 발라줍니다. 컬이 뭉치지 않도록 손으로 자연스럽게 정리하고 finish 스프레이로 고정해주세요. 할 수 있겠죠? Slick back 헤어스타일. 먼저 젖은 머리 상태에서 liquid 타입의 세럼을 발라줍니다. 빗을 사용하여 원하는 방향으로 빗질합니다. 머리 뿌리 부분에 빗을 넣어 드라이어로 열을 가해 볼륨을 만들어줍니다. 볼륨이 완성되면 스틱 왁스로 머릿결에 따라 머리카락 사이사이 발라줍니다. 그 다음 헤어 에센스를 사용해 자연스럽게 젖은 머리 스타일을 만들어줍니다. 제품이 뭉치지 않도록 한 번 더 빗질해주세요. 마지막으로 finish 스프레이를 뿌려 고정해줍니다. 어렵지 않죠?